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제23편 다윗의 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할렐루야. 이 모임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시편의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목자와 양의 관계를 들어 설명하면서 하나님이 성도를 어떻게 돌보시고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시편을 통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광야와 같은 삭막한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다윗이 노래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의 은혜는 큰 감동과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함으로 다가옵니다. 양은 좋은 목자를 만나야지만 쉴만한 물가로 인도를 받게 되고 또한 참 평안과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 가운데에 좋은 목자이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풍성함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목자는 양들에게 좋은 풀과 생수를 공급하기 위해서 푸른 초장과 맑은 물가로 인도합니다. 따라서 목자가 인도하는 대로만 가면 양들은 필요한 양식을 얻고 쉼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어린 시절 목동으로 일했던 다윗은 목자가 양을 어떻게 돌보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성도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과정을 목자가 양을 돌보는 것에 비유하면서 노래한 게 된 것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노래한 것은 양을 돌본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하나님을 향한 노래이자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유능한 목자는 양들의 면면을 다 꿰뚫어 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을 해야 할 때인지를 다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일이 구하지 않더라도, 간구하지 않아도 우리의 필요와 때를 알고 계신 분입니다. 그렇게 좋은 목자이신 하나님의 인도를 따른다면 우리의 삶은 부족함이 아닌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고, 일일이 우리의 모든 것을 간구하고 구하지 않더라도 우리에게 합당한 그곳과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를 인도하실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안전하게 돌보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성도에게 항상 푸른 풀밭과 잔잔한 물가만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두운 골짜기를 걷는 것처럼 어려움과 고난을 만납니다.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불안과 두려움의 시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미래를 염려하지 않습니다. 좋은 목자이신 하나님이 친히 보호하시고 돌봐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와 함께 걸으며 지팡이와 막대기로 보살펴주시는 주님, 그 주님을 함께 느끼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자인 다윗은 위기의 순간마다 구해주신 하나님을 여러 번 경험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나의 목자로 믿고 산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보답은 바로 은혜로운 삶, 안전을 통한 은혜로운 삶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은혜와 보호하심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또한 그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시는 그곳으로 안전하게 돌보아 주신다는 것을 머리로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닌 우리의 답답하고 때로는 우리의 막혀 있는 삶 가운데서도 역사하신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돌보아 주신 하나님을 삶 가운데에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세 번째는 영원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비록 지금 원수의 목전에서 수치를 당하고 있을지라도 결국은 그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차려주신 성대한 만찬을 받게 될 것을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좋은 목자이신 하나님은 불의한 자들과 악한 자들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내실 뿐만 아니라 존귀한 자로서 인정하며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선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런데 은혜에 가득한 하나님의 인도는 이 땅에 사는 동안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생이 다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계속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영원한 나라에 이를 때까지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되고, 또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영원의 하나님을 따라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힘겨운 일을 겪을 수도 있고 때는 기쁜 일과 평안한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좋은 길이든 험한 길이든 그 어느 순간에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놓치는 순간 우리는 외롭고 고독하고 쓸쓸하고 힘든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는 고단한 삶을 사는 우리에게 좋은 목자이신 하나님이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통해 위로함을 얻게 될 것이고, 또한 지금 나에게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이 부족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채워주실 것이고, 이 부족함을 통해 역사하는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느낄 때에 이것은 나의 부족으로만 끝날 것이 아닌 은혜로 다가오는 귀한 삶을 우리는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고 있을지라도 푸른 초장과 물가로 인도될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따라갈 때에 우리는 그 길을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이 있을 때 갈 길을 인도하시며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들의 목자, 나의 목자로 생각하며 그 길을 묵묵히 함께 나가고 주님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한 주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세 가지의 질문을 던져드립니다. 첫 번째로, 나 자신의 부족함을 느낄 때 나는 어떻게 극복합니까?
두 번째, 마음의 두려움을 이기는 나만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세 번째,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 누리는 풍성함은 무엇입니까? 삶의 적용입니다. 다윗의 아름다운 고백처럼 지금까지의 삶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감격했던 경험이 있다면 함께 우리의 모임 가운데 나눠보시고 또 이 모임을 떠나서 가까운 이웃에게 연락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5월의 마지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인 다윗의 노래와 고백을 통하여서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쉴만한 물가, 푸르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선한 주님인 것을 고백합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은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라 표현할 만큼 힘들고 어렵고 또한 때로는 외롭고 슬픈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러나 그 외롭고 슬픈 길일지라도 언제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에 그 길은 나의 부족과 연약함으로 하소연의 존재가 아닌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귀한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 슬픔과 아픔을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세상을 살아갈 때에 담대한 마음으로 영원을 살고 계신 주님께서 영원의 존재로서 우리를 이끌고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의 끝날 것이 아닌 천국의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에 나의 삶을 주관하신 주님께서 나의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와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나라 가운데 함께 하셔서 언제나 영광스러운 주님의 삶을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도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